대구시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대구공항을 거점으로 성장한 티웨이 항공이 3년 전 실질적인 본사 이전과 지역 투자를 약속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대명 소노그룹이 티웨이 항공을 인수하면서 이 약속이 지켜질 수 있을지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최보규 기자입니다.
지난 2022년 대구시와 본사 이전 협약을 맺은 티웨이 항공. 2030년 대구 경북 신공항 개항에 맞춰 3,000명 규모의 서울 본사를 대구로 이전하고 지역 인재 채용과 지역 맞춤형 노선 개설도 약속했습니다.
은혜에 보답하는 차원에서라도 저희들은 대구공항 그리고 대구 시민들의 발걸음을 더욱더 편리하게 하고자.
하지만 최근 대명 소노그룹이 티웨이 항공의 새 주인이 되면서 인력 채용과 사회공헌 등 그간 해온 지역 투자 약속에 차질이 생기는 건 아닌지 우려가 제기됩니다. 2년 전 티웨이가 주소지만 옮겨온 대구 본사 건물입니다. 간판은 걸려있지만 근무하는 직원은 단 4명. 애초 단계적으로 인력과 조직을 옮기겠다는 발표를 감안하더라도 초라한 수준입니다. 이에 대해 대구시는 티웨이가 대구를 거점으로 안정적인 시장을 확보해온 점을 감안하면 본사 재이전 등 지역 투자 결정 철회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신공항 개항에 맞춰 시장 선점을 위해서라도 대구 본사 유지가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명 소노그룹이 장기적으로 대형 항공사와 맞먹는 저비용 항공사 운영을 구상하는 만큼 사업 전반의 변화가 불가피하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대명 소노그룹은 KBS와의 통화에서 대구 본사 재이전 및 지역 투자 등에 대해 결정된 바 없고 이달 말 주주총회 이후 사업 윤곽이 나올 것으로 예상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티웨이가 대구와의 상생 협력 관계를 이어갈 수 있을지 지역사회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보규입니다.